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언제나 신기한 마술을 알려드리는 렉쳐노트의 김정명입니다. 이렇게 동영상으로 재미난 마술 영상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마술은요, 어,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마술이에요. 그러니까 친구 두 명 혹은 관객 두 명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마술인데요. 굉장히 굉장히 쉽고 또 굉장히 신기합니다. 그럼 어디 한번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제가 어떤 마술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일반적인 카드입니다. 이렇게 섞을 수도 있고요. 아, 첫 번째 관객한테 먼저 카드 한 장 고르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관객님 아무거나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. 뭘 고르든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 한 장 뭐 고릅니다. 뭐, 뭐 안에 있는 거 고를게요. 그리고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고요. 물론 마술사는 이 카드가 뭔지 모르겠죠. 원래 마술할 때는 모릅니다. 자, 좋아요. 그리고 요 중간에다가 카드를 넣어줍니다. 그쵸? 그리고 두 번째 관객님께서도 카드를 아무거나 한 장 골라주세요 하면서 두 번째 관객한테 또 카드를 한 장 고르게 하는 거예요. 아무거나 가져가 주세요. 뭘 고르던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이거 기억하시나요? 아, 그, 아니, 기억하시나요가 아니라 <laughs> 잘 기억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이걸 기억합니다. 역시나 마술사는 이 카드가 뭔지 모르겠죠? 그리고 좋습니다. 고르신 카드 여기 중간에다가 잘 집어넣어 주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몇 번 이렇게 섞을 수도 있어요. 상관없습니다. 기술 안 들어가요. 자, 이러면은 첫 번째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 그리고 두 번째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를 마술사가 둘 다, 두 장이나 찾아야 돼요. 굉장히 어렵겠죠? 하지만 이 마술을 배우면 바로 가능합니다. 마술사가 카드를 쫙 펼치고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마술사님 생각을 읽어서 아, 요거 같네요. 그리고 두 번째 관객님의 카드도 찾아보겠습니다. 수리수리 마수리 막 이러다가 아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첫 번째 관객의 카드와 두 번째 관객의 카드를 바로 찾을 수 있는 카드 마술입니다. 어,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죠. 네, 그럼 지금부터 이제 마술의 비밀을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셨다시피 굉장히 신기하고 또 사실 이게 손기술도 거의 안 들어가는 어, 기-, 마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놓으시면은 아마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카드 마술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다고 사실 기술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. 아주 간단한 기술 딱 하나 들어갑니다. 예, 그렇다고 이 기술은 또 누군가에게 막 숨기려고 하는 기술도 아니에요. 그래서 더, 더욱더 이 마술을 쉽게 만드는데요. 그러면은 한번 배워볼게요. 우선은 이제 슬립스윙컷 혹은 뭐 헤일로 컷이라고 하는 기술을 배워볼 겁니다. 어떤 거냐면요. 한번 이제 따라해 보세요. 자, 우선 스윙 컷을 먼저 배워볼게요.
카드가 이렇게 있으면요, 오른손이 카드 이 끝부분, 이 끝부분을 엄지랑 중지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렇게요. 중간 아니에요. 끝부분입니다. 끝부분이 훨씬 쉬워요. 이렇게 잡아주고, 그쵸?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손가락이 이 카드의 절반 정도를 이렇게 떼낼 수가 있습니다. 떼냈죠? 여기까지는 너무너무 쉽죠? 따라하면 되니까. 이 상태에서 왼손이 여기 위에 있는 카드, 떼어진 카드를 가져옵니다. 이렇게 가져오고, 그리고 나머지 카드들을 덮어주면 돼요. 이게 스윙 컷입니다. 마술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컷 종류죠. 이런 걸 컷이라 그러는데, 방금 배우신 이 스윙 컷을 응용한 카드 기술이 있습니다. 그걸 배우시면 이 마술이 가능해요. 자, 스윙 컷을 한, 합니다. 똑같이 엄지랑 검지로, 중지로 이렇게 끝 잡아주고 검지로 두 번째 손가락 떼고, 이 상태에서 이 카드를 그냥 가져오잖아요. 스윙 컷은 가져오는데 보세요. 이번에는 검지가 요 사이로 오는 게 아니에요. 요 손바닥 쪽이 요 맨 아래에 있는 카드들을 마찰을 시킵니다. 갖다 대요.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요 카드를 다 가져옵니다. 그럼 이런 상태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카드를 왼, 오른손이 카드를 이렇게 빼오게 되면은 맨 아래에 있는 카드만 남, 남긴 채로 카드를 빼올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에는 맨 아래에 있는 카드를 남기고 스윙 컷을 하는 거죠. 그쵸? 이렇게요. 요것들을 조금만 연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요거를 뭐 완벽하게 이렇게, 어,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딱 일치시킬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슬쩍 이렇게 정리가 안 돼도 이거 보고 누구 의심 안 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그냥 카드를 옮기다가 흐트러졌네 라고 생각을 하죠. 자, 요거, 요, 이 헤일로 컷 또는 뭐 슬립 스윙 컷을 이미 지금 배우셨다면은 이제 본격적인 마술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세팅이 필요한데요. 음, 에이스 다이아몬드랑 E 다이아몬드를 준비해 주세요. A와 E를 사용하게 되는 거는 나중에 두 카드를 찾을 때 어떤 카드가 첫 번째 카드고 어떤 카드가 두 번째 카드인지 쉽게 알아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A랑 E로 세팅을 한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관객한테 카드를 고르게 하는 거죠. 예, 카드 섞을 수 있어요. 어차피 이 두 장만 안 섞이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카드를 절반을 떼고 이 절반부터 섞으면 상관없어요. 아랫장은 그대로 유지돼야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첫 번째 관객한테 카드 한 장 고르게 합니다. 뭘 고르든 상관이 없어요. 카드를 고르게 합니다. 좋아요. 관객이 요거를 기억을 할 동안에 저는 방금 배운 슬립 스윙 컷 또는 헤일로 컷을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. 그럼 관객이 이 카드를 기억했으면은 여기 위에 올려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손을 싹 뻗어요. 그럼 여기 올려주겠죠? 뭐 카드도 상관없어요. K 다이아몬드, K 하트네요. 올려주겠죠? 그리고 오른손에 이렇게 들고 있는 카드들을 그대로 내려놔줍니다. 근데 이, 이 카드들의 맨 아랫장은 바로 A 다이아몬드예요. A 다이아몬드와 관객 카드가 만나게 되는 거죠. 키 카드 원리죠. 자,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관객한테 또 카드를 고르게 할 건데, 카드를 이렇게 중간으로 펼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카드를 고르면은 아주 운이 안 좋게도 A 다이아몬드나 첫 번째 관객이 고른 카드를 고를 수가 있잖아요. 그럼 마술이 어, 성공을 못하니까 좀 위쪽에서 뽑게 강요를 합니다. 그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위에 있는 카드를 넓게 넓게 펼쳐서 골라주세요 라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은 차라리 이렇게 하세요. 자, 두 번째 관객께서는 아무 데서나 스톱하세요. 이러면 천천히 하다가 이제 스톱합니다. 어쨌든 위에 있는 카드들 중에 하나를 고르게 합니다. 네, 하나 골라주세요. 네, 고르겠죠? 관객이 이걸 기억을 하죠? 어, 기억 다 하셨습니까? 그러면은 카드의 절반 정도를 떼서 테이블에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 올려주세요. 그리고 덮으면, 자, 요 카드 아래, 요 카드의 아래는 뭐가 있을까요? 맞습니다. 바로 E 다이아몬드가 있어요. 두 번째 관객이 고른 카드 옆으로 가죠. 네, 끝났습니다. A 다이아몬드 옆에는 첫 번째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가 있을 것이고, E 다이아몬드 옆에는 두 번째 관객님 카드가 있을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카드를 펼치면 되는데, 뭐 이런 것도 가능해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카드를 반띵 이렇게 컷을 섞진 마시고 이렇게 반쯤 떼는 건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간에 준비가 되면 카드를 펼쳐서 저는 카드를 보면서 A 다이아몬드를 찾죠. 첫 번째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는 바로 A 다이아몬드 찾았어요. 그 옆에 있는 K 하트 보여주면서 K 하트입니다. 맞습니까? 와우! 놀라고, 자, 두 번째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는요, 저는 E 다이아몬드 옆에 있는 카드를 찾겠죠? 여기 있네요. E 다이아몬드 옆에 있는 카드를 뽑아서 보여주고 정리하고 감사합니다 하면은 너무너무 쉬운 마술이 완성이 되는 거죠. 이 마술의 장점은 굉장히 하나, 하나의 기술이죠. 굉장히 적은 기술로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의 관객을 어, 속일 수 있다라는 거죠. 아주 놀라, 놀라운 마술이고요. 네, 그러면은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예, 아무리 쉬워도 그래도 이렇게 계속해서 시뮬레이션 혼자서 거울 앞에서 좀 해보시면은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네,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셨고 이러한 마술들을 계속해서 배우고 싶으시다면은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미난 카드 마술로 어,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